유튜브를 시작하려 하셨지만 아직 확신이 서지 않으실까요? 또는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지만 성과가 나지 않아서 고민에 빠져 있지는 않으신가요? 여러분이 놓치고 있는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유튜브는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유튜브를 시작하고 지속해야 하는 이유 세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유튜브를 시작하고 지속하는 것을 계속 해나가야겠다라는 마음이 생길 것입니다. 첫 번째는 유튜브 시작하면 유명해지기 쉽다라는 것입니다. 유튜브는 특정 분야에서 빠르게 유명해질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유명해진다는 말이 연예인들과 같이 큰 인기를 얻는다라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교육 콘텐츠를 만드시는 유튜버라고 하면 그 교육 시장이라는 곳에서 유명세를 빨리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유튜브는 자신이 잘하는 분야에서 인정받기 쉽고 빠르게 그 결과물을 가질 수 있는 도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는 내가 가진 전문 지식을 누군가에게 알려줄 수 있는 최적의 도구입니다. 여러분의 전문성이 컨텐츠로 하나하나 쌓이게 되면 그 분야에서의 인지도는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되고 그 인지도가 올라가면서 유명해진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예들이 제시될 수 있겠지만 혹시 박말례 할머니 혹시 알고 계시나요? 그분은 처음에 영상을 만들기 시작할 때 자신의 일상을 가지고 공유하기 시작하였지만 그분의 일상인 컨텐츠로 쌓여감으로 인하여서 그분은 개인 퍼스널 브랜딩의 성공적인 사례가 되었습니다. 유튜브의 성공을 통하여서 그분은 광고 출연의 기회가 있었고 출판 기회까지도 그분에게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로 제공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유튜브는 수익 창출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유튜브는 단순히 광고 모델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수익화 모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수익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채널이 성장하고 구독자들이 모이게 되면 자연스럽게 채널의 가치가 올라가게 되면서 광고뿐만이 아니라 협찬, 강의 요청으로 인한 수익화 모델이 나에게 기회가 제공된다는 것입니다. 채널 가치는 구독자 수와 컨텐츠의 신뢰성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채널의 가치가 크면 클수록 협찬 제안, 강연 요청 등이 자주 빈번하게 발생할 수가 있게 되겠죠. 이처럼 광고 수익뿐만이 아닌 다양한 방법으로 수익화 기회가 우리에게 제공되는 것입니다. 구 신사임당이라는 채널을 알고 계시나요? 그분께서는 그 채널을 만드셔서 채널의 가치를 상승시키시고 그 채널을 20억에 판매를 하고 새로운 채널을 만들어서 새로운 브랜딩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러한 기회는 유튜브를 이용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면 이만큼의 성과는 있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 유튜브는 다양한 분야로 확장이 가능합니다. 유튜브 콘텐츠 하나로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이 됩니다. 이것을 one source multi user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한 가지 주제를 기반으로 하여서 거기에서 점점점 그 영역을 넓혀가는 것입니다. 유튜브를 만든 컨텐츠를 기반으로 하여서 누군가에게 조언을 해줄 수도 있을 것이고, 누군가에게 강연을 해서 그 정보를, 그 지식을 누군가에게 전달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앞에서도 보았던 것처럼 광고나 홍보를 통해서도 나의 영역을 넓혀갈 수 있게 되겠죠. 이처럼 컨텐츠는 다양하게 컨텐츠가 쌓이고 채널의 가치가 상승되는 그런 역할을, 그런 선순환을 만들어낸다고 하면 우리에게는 다양한 기회가 제공될 것입니다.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해야겠다고 마음먹었던 이유는 돈을 벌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에 시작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유튜브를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무엇을 어떤 시점부터 진행을 해야 되는지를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리저리 많이 공부해보고 영상도 보고 강의도 보고 많은 책도 뒤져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는 단순히 돈벌이 수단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유튜브는 내가 알고 있는 영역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부분에서, 내가 참여하고 있는 그 영역에서 많은 것들을 알려줄 수 있게 되고, 그걸 알려줌으로 인하여서 나는 그 분야의 독보적인 위치에 설 수도 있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유튜브는 단순히 돈벌이 수단이다라고만 생각을 하였었는데 유튜브는 그게 아니더군요. 유튜브를 통하여서 내 분야에서 내가 활동하고 있는 분야, 나의 직업이어도 상관이 없겠죠. 내가 활동하고 있는 분야, 내가 전문적으로 지식을 갖고 있는 그 분야에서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 그 도움을 주는 것이 쌓이고 쌓이고 쌓인다라고 하면 나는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됨으로 인하여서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많아짐으로 인하여서 내가 또 부차적인 수익이 발생할 수 있는 기회가 나에게 제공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전문가의 영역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유튜브를 통해서 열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유튜브를 지속해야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는 특정 분야에서 내가 빠르게 유명해질 수 있고 그 분야에서 내가 전문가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나보다 더 많은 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분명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유튜브를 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내가 더 지식이 많다라고 느껴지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컨텐츠가 쌓이고 쌓임으로 인하여서 나의 채널의 가치는 상승하게 될 것이고, 채널 가치가 상승하게 되면 다양한 수익화 모델이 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수익화 모델을 통하여서 우리는 새로운 수익을 또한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유튜브를 운영하는 것, 처음에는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그 어려운 시기가 있다 할지라도 그걸 멈추지 말고 꾸준히 컨텐츠를 쌓아간다라는 생각으로 꾸준히 해 나간다라고 하면 우리들에게는 지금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새로운 삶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유튜브 시작을 원하시거나 유튜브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 저의 채널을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꼭 설정해 주셔서 새로운 컨텐츠가 올라올 때마다 적극적으로 시청해 주시고 함께 유튜브로서 성장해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많은 자료를 받길 원하시거나 새로운 무언가가 있을 때 빨리 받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 이 영상 아래에 있는 고정 댓글 클릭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곳에서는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다양한 정보가 날로날로 쌓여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더 도움이 될 영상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